계산이 빨리 안 된다고요? 아직도 우리 아이가 계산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나요? 계산할 때 눈이 위로 올라가거나 하는 순간 늦은 거예요. 그리고 덧셈은 빨리 되는데 뺄셈만 나오면 아이들이 버퍼링이 걸리지는 않나요? 그러면 뺄셈만 정확하고 빠른 속도로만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계산 속도는 10배 이상 빨라집니다. 잠시 후 카운트가 끝나면 네 문제가 나옵니다. 뺄셈 문제입니다. 7초 드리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시작! 수고 많으셨습니다. 몇 문제 푸셨습니까? 쉬운 계산인데 갑작스럽게 문제가 나와서 버벅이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시간 안에 네 문제를 다 풀었으면 통과입니다. 네, 하지만 세 문제 이하로 됐다면 꼭 다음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 푸신 분도 좀 들어주면 고맙겠습니다. 뺄셈에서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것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의 자리가 작은 수에서 큰 수 뺄 때 좀 어려움을 겪습니다. 보통. 자, 예를 들면 16에서 4를 빼면 얼마입니까? 6에서 4를 빼는 것 같으니까 6개에서 4개니까 어떻게 됩니까? 12. 이런 계산은 빨리 할 수 있어요. 근데 자, 이런 계산을 할 때 조금 늦어집니다. 그래서 어어어어어어 하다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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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리액션 생기고 있다면 늦은 겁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은 이것만 알면 끝입니다. 10의 짝궁수. 자, 예를 들면 1. 1의 짝궁수는 뭐가 10이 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1은 9, 2는 8, 3은 7, 4는 6, 5는 5. 거꾸로 똑같아요. 9는 1, 8은 2, 8은 2, 7은 3, 6은 4, 5는 5. 집에서 연습할 때 엄마나 아빠가 먼저 1 불러주면 9 얘기하고 2 부르면 8, 4 얘기하면 6을 얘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꼭 반드시 외우셔야 합니다. 그러면 10의 보수법을 활용해서 풀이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방법은 자, 13 빼기 7에서 자, 여기 3 있죠? 자, 3에서 7을 두 개로 가르게 합니다. 먼저 3이 나와 있으니까 3을 그대로 적습니다. 그럼 7을 3과 뭘로 나눌 수 있나요? 3과 4로 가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4의 짝꿍수 뭐가 있나요? 6이죠? 예, 6을 적으면 끝입니다. 만약에 하나만 더 해볼까요? 14에다가 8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4를 적어야겠죠? 4, 8을 가르면 4입니다. 4의 짝꿍수는 뭐가 됩니까? 6이죠. 예, 그래서 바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우티처는 이렇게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자, 이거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13 빼기 7을 먼저 10의 짝꿍수를 씁니다. 7의 짝꿍수는 3이죠. 그래서 이 3에다가 3을 더합니다. 3 더하기 3은 6. 왜냐? 더하기는 조금 더 빨리 계산할 수 있어요, 애들이. 그 다음 14 빼기 8은 8의 짝꿍수는 얼마입니까? 2죠? 2 더하기 4는 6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 이 방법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해보시고 편한 것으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처음에는 이렇게 우티처처럼 적어서 하지만 나중에는 머릿속에서 이 과정을 하면 훨씬 빠른 속도로 암산하게 됩니다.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풀어보셨나요? 처음부터 바로 빠르게 안 된다고 염려 마시고 설명해드린 방법을 충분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